증강 다 드세요.
5, 5, 4, 4, 3, 2, 1.
자, 한 번. 바닥 한 번 더. 그리고 저때 희손을 쓰니까 내가 희손 받을 게 없네. 희손 하나 뺄 거 없나?
희손이요?
예. 내가 외생기를 못 밟아. 그래서 그냥 가서 미리 분산을 켜야 돼가지고.
그 1번 희손 받고 나가시는 거 아니었어요?
힐이 안 와요.
어둠이 널 거두리라.
빠지고. 근데 없어도 돼. 없어도 되긴 해. 너무 많이 안 깔려있으면. 와서 분산으로 버틸만 해가지고. 내가 침문생성 아끼고 있거든.
예.
웬만해서.
잘 돌아가면은 제가 한번 싹 다 지우고 오긴 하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에 깔리는 것만 쪼꼬님이 먹는 건데.
오케이, 오케이. 근데 방금 없었어도 할만했어. 예, 있으면 좀 더 편하긴 한데. 중요해요. 바닥 유도. 탱커 거 빨리 깨줘, 저거. 히바님 땡겨드릴게요.
다가온다.
방치 준비, 실방. 다이아도 오시고. 엠드 D컷. D컷 해놔도 괜찮아요, 지금. D컷 해놔요.
지금 go.
언덕 안에 오시고, 받으시고. 전부님을 땡겨줘. 제니님 생존기 잘 써요.
3, 2, 1.
램드 딜컷 하고. 방쳐요. 안 꼽히신 원딜분들은 멀리 빠져. 바닥 유도하게. 바닥 조심. 한 번 더 와요. 바닥 한 번 더 와. 램드 아직 딜하는 거 아니야. 지금 딜, 램드 딜, 램드 딜. 다이아로 오세요. 아우, 아슬아슬했다.
넌 내게 맞설 자격이 없다.
보다바다. 자, 집중. <clears throat> 마지막. 3개.
너희 삶은 여기서 끝이다.
다음 모으시고.
무언가가 제 마법을 방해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온 거죠?
영웅들이여, 내게로!
간수가 영역을 벗어나려는 건
파도 조심하세요. 아, 파도가 제일 무서워. 죄송, 죄송. 악마 피해요. 맞은 사 먹고.
25%.
저희가 살짝 느릴 듯 이번에. 저 이제 끝.
길을 열었네. 어서 가게. 실바나스를
거기 끝차단 봐줘요. 끝차단 보면 괜찮아. 됐고.
관문 주시 잡아요, 지금. 주시는 항상 잡기 편할 때 잡아요, 알아서.
파도.
파도 끝나고, 뭉치시고. 하나, 둘, 셋. 랜드 딜. 이번에 딜 되게 세네. 파도 피하시고.
쭉 달려주세요.
끝까지 딜. 좋아요. 이번에 진짜 세다. 파도 조심. 천천히 가, 차라리. 딜 남아요, 저희 계속. 끝나고 X로 뭉치시고, 저희 쪽에. 하나, 둘, 셋, 이동.
50%.
끝나고 고개 돌려주시고, 이거 끝나면. 됐다, 넘어가자.
죽었어요.
똑같아. 같이 잡혔어, 이번에. 끝차단, 끝차단. 파도 피하시고, 관문 주시. 까먹지 마요. 뭉치고. 하나, 둘, 셋, 지금. 끝까지 딜. 이번에 딜 진짜 세다. 제발, 이번에. 우리 아까 45.2% 본 try만 봐도 잡는 거야, 이번에. 집중해요. 다음 모으고. 진짜 집중해, 제발. 야, 75% 보겠는데?
세포 바로.
까비. 저는 침착하게 계속 말할 테니까 제 말만 들어요, 제 말만. 미리 이동하지 말고.
먹물 절대 밟지 말고. 체커 써줬죠? 좋아요. 장막 오니까 가만히 있어. 자기 자리에서. 이동하지 마. 이동하지 마. 됐어. 뭉쳐. X로 와요, 원딜들은.
저 땡겨주셔야 돼요, 잠시.
네, 제가 땡길게요. 제가 땡길게요, 양조님.
지금 양조 해제하고 땡겨주세요. 예.
악행님도 해제. 악행 조심. 위험했다, 저거. 끝까지 딜 하다가 빠져. 지금 빠져요. 뭉쳐있어. 인코스, 아웃코스 신경 쓰고, 걸린 사람은 생존기 잘 써요. 하피님 아웃코스, 제님 인코스. 칼날 절대 같이 맞지 말고, 조심. 칼날 조심. 끝나고 바로 비명이야. 잠깐 힐 도와줘, 이때. 피 없는 사람 있으면 줬어. 램드디. 장막 와요. 절대 같이 맞지 마, 이거. 같이 맞으면 안 돼. 밟아주시고. 괜찮아. 이번에 조드도 안 걸렸어. 램드디. 뭉쳐서. 분노 오니까 탱커 해제 콜해주시고.
지금 해제.
끝나고 다시 그 바닥 깔리니까 다른 분들 바닥 조심. 바닥 조심. 먹물 조심해, 먹물. 먹물 탱커도 밟아주고. 상계예요. 칼날 올 거예요. 칼날 올 거야. 이번에 화산 오면은 1번 희손 준비하세요. 탱커한테. 내가 2번, 3번 오맥스님.
고업 대기, 고업 대기, 고업 대기.
됐고. 좋아. 뭉쳐. 아, 양조만 해제, 양조만 해제.
양조만 해제, 양조만 해제.
악생님만 살려, 악생님만 살려. 피해. 바닥 피해, 바닥 피해, 바닥 피해. 전발, 전발, 전발. 전발 빨리, 전발 빨리. 전발 빨리.
넘어와서요.
아, 넘어가세요, 넘어가세요. 다리 잡고. 도영님 희손 아껴봐요.
도발해주세요.
도영님 희손 아껴야 돼, 이번에. 도영님 희손 아껴. 나 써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칼날 상계. 비명도 와요. 비명도 와요. 비명도 와요.
도발했어요.
장막 이번에 무자비 오는 거 신경 써요. 무자비 제발 신경 써줘, 이번에. 장막 오는 거. 잘 피해, 잘 피해, 이거. 잘 피해. 됐어, 뭉쳐. 화살 휘피님 조심해.
히키님 오고, 히키님 힐 좀 바로 봐줘요. 히키님 바로 힐.
항목.
먹물 바닥 피해. 피해. 딜러들 피해. 탱커가 밟을 거야. 지금 탱커들 해제 준비하고. 양조 해제, 양조 해제, 양조 땡길게 내가.
지금 양조.
됐어. 악탱님도 해제. 악탱님 땡겨줘 아무나. 됐어. 바닥 다시 좀 밟아주시고 이번에 무자비, 무적도 제발 밟아줘.
좀 먹을게요.
무적도 제발 잘해줘. 칼라 피하고 칼라 대상 잘 살려줘. 무적도 제발 화이팅. 저한테 희소, 도영님 희소, 도영님 희소. 상계해, 상계해, 상계해.
어둠 자리, 어둠 자리.
나 분산 쓰고 있어요. 분산 쓰고 있어.
넘어갈 때 같이 해제하는 거.
마지막에 데모야. 하나, 둘, 셋. 데모해줘, 데모해줘. 넘어가. 깔끔하죠, 깔끔하죠. 뭉쳐요. 내가 두 번째, 내가 두 번째. 동계님 세 번째. 나 침을 먹을게, 그냥. 동계님 살려. 됐어. 지금 다 살려, 다 살려. 하이브리드 피래, 이때.
네, 도발했어요.
탱커, 악탱님 해제할 준비하고. 악탱님 구석에서 해제. 발징 보고 해제. 밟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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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지마. 됐어. 상계, 상계, 상계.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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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
인형 상계. 인형 상계. 블러드 제가 콜할 거예요. 계속 상계하고 있어요. 상계. 먹물 바닥 더 떨어져. 아직 상계야.
좀 먹어줄게요.
네. 근처에 있는 거 안 먹어. 장막 보고 블러드야.
양조님, 아,
장막 보고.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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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됐어. 안두인 쪽으로 와. 블러드 쓰고.
블러드.
물량 먹고 글. 아, 이거는 진짜 실수하지 마. 이거 거의 다 왔어. 탱커 외생기 있으면 줘버려요, 계속.
호흡 받았어요.
탱커만 살리면 돼, 계속. 화살 다음 거 준비해요.
도발 좀, 도발 좀.
칼라 대상 나가, 칼라 대상 나가. 특성 킬게. 다 갠생기 켜, 이번에. 갠생기 다 켜. 다 켜, 다 켜. 침을 생각 다 먹어, 있으면. 다 먹어. 냄드 밀어요, 냄드 밀어. 이제 분노 탱커 해제할 준비, 탱커 해제할 준비.
이번.
아, 잡았다.
오케이. 와.
나이스. 다들 고생 많았습니다, 진짜. 이번 시즌.
다행이다.
아, 잡았다.